어? 그니까. 죽이네 얘.
이것도 초장.
응. 돌멍게가 진짜 맛있다.
운치 있다, 운치 있다.
오늘은 본가에서 출발. 엄마 아빠랑 큰형이랑 매물도 출발합니다.
상품이 입력되었습니다.
카드 줄까?
아니, 카드 있다.
상품이 입력되었습니다.
이거밖에 안 사?
더 사라고.
상품이 입력되었습니다.
이걸로 안 돼, 이거.
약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내가 운전할라 했는데 형이 근데 운전하노. 어때?
아니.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필요 없다지. 이번에 카메라맨.
노예 내립니다.
카메라맨, 버스 기사 할 거 많네. <laughs> 태국에서 제가 구해와서 쌉니다.
아이스박스를 가져가죠.
우리 아이스박스 있다가 올라간다. 이거 죽는다 이게 차 더우면.
이름 많이 좋아. 이름 많이 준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예? 지금 저희는 오늘은 거기 매물도 들어갑니다. 매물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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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디캅.
오, 형 오지마 새끼야.
이거 그거 없나? 거치대 없나?
있다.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자, 저는 이제 매물도에 내려서 걸어갑니다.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밑에 보면 파란 색깔 길을 따라서 가면 야영장이 보이고 도착하고, 큰형은 짐이랑 같이 카트를 타고 갑니다. 아침이라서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날씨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진짜 좋다. 지린다. 백패커룩. 내려왔고 이렇게 길이 또 있어요. 저 같은 길치들은 뭐 이런 거 있으면 thank you지. 길을 잃을 수가 없네. 왜 맞나? 바보다 진짜. 와, 텐트가 몇 동 있네 그래도. 나는 진짜 확실히 길치가 맞는 것 같아. 이 바로 옆에도 못 보고 그냥 가다니. 어? 엄청 좋은데? 어?
그 아저씨 나온대 맞지?
와, 씨, 이거 오늘 못한다. 하, 이건 못한다 오늘.
이 정도면?
자, 먼저 여기서 베이스 캠프를 할 건데 텐트 펴줄게요. 여기 무당벌레가 엄청 많다. 아우! 베이스 캠프 완성.
오우, 강한데.
보이게 해줘. 됐어.
네. 빨아봐라. 사발신.
뭐 먹겠습니다.
좀
맛있는데?
컵 맛인가? 아닌데? 맛이 좀 틀린데?
맛있는데 나는 이거? 봐봐, 저기 파도가 안 치잖아.
아무튼 저 갯바위 저 사람인가?
저기야. 그럼 저기로 가보려고.
갯바위 말고 저기 힐링이네.
아, 저기 안 되지.
저건 좀 데크 새로 해놨네.
형, 아까 이거 같은데 내 생각에 내 이 색깔이 맞는데.
야, 여기네.
그 뭐야?
<laughs> 바로 여기네. 소라민박. 소라맨션 돼 있네. 여기 맞는데? 물어봐봐.
나도 물 다 했다.
죽이네 얘.
어?
죽이네.
우리 형 낚싯대 먼저 설치해주고, 네, 물질 할 건데 오늘은 여기서 그 반대쪽은 파도가 엄청 많이 쳐가지고 물이 뒤집어져가지고 물질을 못할 것 같더라, 못하겠더라고요 아예.
물질하겠습니다.
그래서 그쪽 반대편으로 넘어오니까 그나마 좀 나은 것 같아서 시야가 여기서 한번 물질하고 저는 형님은 낚시 해서 점심 안주거리 잡아오겠습니다.
술안주거리.
잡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제발 과자에다 소주 안 먹기를. 네? 들어가자! 몇 마리? 0마리. 5마리.
쓰레기 버리는 데 있고, 그다음에 작은 것들 손질해서 전복이 터져버렸어.
어. 빨리 온나. 어.
화채 느낌인데요? 수박 화채?
맥주 아침. 아, 일어나서 바닥 이렇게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어디로? 밑에서?
그렇지. 썸네일 딱 어떻게 하면 잘 나올 것 같은데.
얘다가 얘도 초장.
응. 돌멍게가 진짜 맛있다.
돌멍게 저건
맛있지? 뭐가 제일 맛있다고?
소라가 제일 맛있네요.
한 줄 평 얘기해도.
구독자 직관적으로 얘기해야 돼. 개노란.
<laughs> 아, 존나 이상하게 얘기한다. 오늘 이제 지금 못 들어가고
한 8마리만 잡아.
이따 오후에 한 번 보고. 아, 근데 이제 추워서 못 들어가겠다 씨. 내가 봤을 때 이건?
부산 경남 뉴스에 나온 정모씨 해가지고 해루질하던 정모씨 물 살아간다.
와. 소라 민박집 맞고요. 근데 여기 진짜 괜찮다. 깨끗하고 엄청.
입구도 한번 찍어주지, 입구도.
드론 입구가 이쁘더라.
응, 맞지? 갑자기 선글라스 썼네 어머니.
아이고, 못 벗습니다요. <laughs> 밝힐 수 없습니다요.
생선 안 잡히더라.
생선 안 잡겠지.
물고기는.
걔는 안 잡. 아니 계속 하지 왜?
어머니 한잔 있어 어머니.
한잔 있어.
전뭐 큼직하게 지기네. 아, 소개하세요. 그 광고 한번 하세요 어머니.
안 돼, 안 돼. 아이, 시끄러, 시끄러.
자, 이렇게 해줄게. 자,
그러니까
아이, 필요 없어.
광고.
엄마 구독자 2,000명이다.
자, 돈 받고 해야 된다 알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구독자 2만 명은 돼야지.
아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이거 다 녹화하고 있어.
아니 2,000명이니까 2,000원 주면 된다.
꺼라, 꺼라.
빨리 어머니, 제가 하겠습니다.
엄마 안 한다 그러면
그 조반낚시 반영 이동에.
아이, 끊어라.
최영화 사장님.
네.
<laughs>
여기는 소라 민박집.
근데 없다. 야, 낚시하는 아직도 없어.
응? 없다고? 장사란다. 낚시가 안 되나봐. 파도가 아직 너무 많이 쳐가지고 낚시는 나중에 하고 저희는 아침 일찍 출발했기 때문에 한숨 자고 오겠습니다. 너무 예쁜 캠프타운.
이미 붙어 있었지.
아니, 밖에 있어.
그러니까 요즘부터
플라이에 있어.
플라이 붙어 있었지 처음부터.
저희 이제 한숨 자고 죽이네. 이게 여기 낚시 계류장이에요. 아, 낚시란다. 보트 계류장. 한번 물고기를 낚아 보겠습니다. 한번 <laughs> 너무 웃겠다 사람들이. 오, 뭐 너무 많은 거 아니야? 갈매기 주술사.
뭐야? 어. 잡았다.
오, 이거 잡았어. 와, 씨, 잡았어. 씨. 잡았다, 잡았다.
놀래미 한 마리 낚았습니다.
참소 저 내놓고 막 참소 옆에다 두 개 내놓고 있나.
사장님 <laughs> 서빙하는 거 너무 웃기네 아빠.
근데 지금? 운치 있다, 운치 있다. 됐어, 됐어.
자, 고양이 먹이.
지금 아니 술을 같이 먹어야지.
고기를?
제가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게요. 쌈 그냥 쌈 말고 양파 쌈. 양파,
마늘 진다.
마늘집 올리고
아, 맛있다.
오이.
이 부추 엄마가 싸온 거 딱 해가지고 엄마 주면 효자, 내가 먹으면 부르자 부르자.
거의 또 합쳐서 한 명 먹었을 거야.
자, 하나 먹자 빨리. 자, 물친 남자가 잡은 놀래미 구이.
잠깐만.
소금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
너무 많이 부른 거 아니에요, 어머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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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머니 또 카메라 찍었다가 무리하시는데요.
아이, 싱겁다. 아니. 한 그때 1년에 한 번 보게 돼. 그죠?
요거 애들.
이거는 껍데기, 이거는 생선구이,
옛날에 할아버지 생신 때는 만났다. 이거 어버이날하고. 그래 다 만났잖아. 근데 할아버지 돌아가시니까네.
이건 노예.
비닐봉지 닦아줄게.
이 생선구이는
고양이 주십시다.
고양이 주겠습니다. 아, 저희가 원래 생선 별로 안 좋아합니다. 맞죠?
근데
하지 마라.
먹었어. 뜨겁나?
응, 생선 좀 좋아한다 이거.
먹어도 돼, 엄마?
드세요.
와, 이쪽에 이게 북두칠인가 북두칠.
그리 좀 있네. 그리 좀 있어.
와,
그래 먹게 또 그래 먹어도 맛있나? 아이고 참말로.
진짜 맛있다.
연기는 아닌 것 같음.
맛있지? 아빠 왜 하노?
똑 징.
별 본다고.
아유.
저봐 별 많이 입을 도 없었는데 그것도.
그래, 우울했어 또. 왜?
저 혼자 심랑이 자고.
엄마 재밌어?
그냥 본다.
자, 이제 저희는 꿈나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테무에서 산 7,000원짜리 침낭. 우리 형님은 장인 몰라.
얼마짜리인데 이거?
장인 어른이 주신, 에이, 장인 어른이 주신 오리털.
세모 아이가? 쿠팡이가.
부럽다. 전대 바이바이. 엄청 많이 치진 않네. 많이 치네, 씨. 응. 자, 오늘은 그래도 파도가 어제만큼은 안 치는 것 같아서 한번 저쪽에 한번 여기 앞에 있는 큰 바위 넘어서 한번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산하고 좋네요. 네. 제 얼굴도 안 씻었는데 볼만하죠. 저는 이렇게 위에서 올라왔거든요. 내려왔거든요. 와, 근데 이 쓰레기 진짜 장난이 아니네. 야, 근데 물이 맑다. 아닌가? 저 오른쪽으로 조금 더 꺾어서 한번 가보자.
와, 일단 문어랑 전복, 뿔소라를 엄청 많이 잡아서 와, 너무 좋습니다. 어씨, 어지러워. 겁나게 춥다. 그래도 아직 나오니까. 아씨, 뭐야 뭐야 뭐야. 무슨 소리야 임마. 아, 예. 엄마 임마.
아들아, 오늘도 일용할 식량을 잡아줘서 너무 감사하고 오늘 자기 덕분에 너무 힐링했고 아, 이런 거 하대.
네.
이런 거
그만해라 이제.
길게 해준다.
아, 여기서 이렇게 효도하는 막내 아들.
말려뒀자 이렇게 좀. 잘하지? 봐봐.
나오이 서는 거 아니야 지금.
텔레피다?
가라 가라.
일로 와줘. 자, 벌써 가라.
아, 뒷모습 찍겠다는 게 이거?
아무도 찍어야지 이제. 찍다가 이제 내가 형 지나가면, 내가 형 지나가면 딱 해야지.
아, 존나 열받네 씨. 어. 아, 니가를 지나가면
그래, 뒷모습 찍었잖아. 내려갈라 일로 가야겠다, 맞지?
이렇게 돌아 계속.
아빠 집 맞나?
요거 한 개 우리 하나. 오늘 제가 오늘 최고 좋았네 보여 오늘 성과가.
그래. 누구 잡았대?
전복에.
전복이랑 뿔소라랑. 가. 반대로. 아, 흘러? 야, 방향 좀 해라, 소열아. 됐어.
배고픈데?
어?
좀만 더 내려줘. 됐어, 됐어. 보인다, 이제 보이지? 이번 여행 끝.
지하 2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